안녕하세요. 한글 구성성명학회 예지연입니다. 당신의 소중한 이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우리 한글 구성성명학은 사주 푸는 방식을 그대로 그대로 성명학에다가 접목시켜 연구된 학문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이름 석자만 가지고도 그 이름의 주인공의 운명을 거의 예측할 수 있다라는 점이죠. 또한 한글은 자음과 모음이 결합되어야 소리가 나는데 우리 한글 구성성명학은 자음과 모음이 결합된 국내 최초의 파동 성명학이자 바로 사주 성명학인 거예요. 당신의 이름에서 불행이 예고된다면, 그리고 그 예고된 불길한 이름의 기운에 의해서 당신의 삶이 공고한 그야말로 불행과 고통의 연속으로 살아나가게 되는 이름이라면 이 또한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겠죠. 우리가 타고난 사주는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 어떻게 고칠 수 있는, 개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다만 운이 안 좋을 때 그런 운에 조금 피해서 가는 정도지 개운시켜 줄 수 있는 요소는 없는데, 좋은 이름을 통해서, 개명을 통해서 운을 좋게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개운의 요체는 바로 내 이름이지만 타인의 입을 통해서 수시로 불러주는 그 이름을, 불행한 이름을 좋은 이름으로 바꾸어 줬을 때 그게 바로 직접적인 개운의 요체가 된다는 점입니다. 여러분을 비롯하여 또 여러분의 가족이, 사랑하는 가족이 이름 때문에 혹여라도 하고자 하는 일이 자기 뜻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거나 실패를 계속 반복해서 한다고 생각할 때 그 원인이 이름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한 번쯤 상담 받아보는 것도 저는 지혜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주식회사 다지움은 전국에 수없이 많은 지사들이 포진하고 있어요.
가까운 또 마음에 드는 또는 내 마음에 와닿는 그러한 상담을 성심성의껏 해주시는 지사장님들이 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전국에 있는 지사장님 그 작명 상담을 클릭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의 이름을 한 번쯤 상담 받아보시는 것이 어떠신지요?